안녕하세요, 김선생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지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오늘은 그 중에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게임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과연 이 게임이 정말로 지능 향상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사이트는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라는 곳이에요. 여기에 이제 작년 2018년 10월에 실린 논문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게임이 N-back 게임이라는 거예요. 근데 이 지금 논문이 N-back 게임이 효과가 있냐 없냐에 대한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볼게요. 이 논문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다른 내용은 뭐 워낙 기니까요. 여기 마지막에 딱 결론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여기 결론 부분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, N-back 트레이닝은 WM이라고 하는 게 이게 working memory거든요. 그래서 working memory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또한 집중력과 유동성 지능의 전이 효과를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논문에서 보신 것처럼 N-back 게임은 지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 N-back 게임의 효과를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잠을 자기 전에 1시간 혹은 2시간 전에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N-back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구글에다가 듀얼 N-back을 쳐보십시오. 듀얼 N-back을 치시면 여러 개가 나올 텐데 그 중에서 밑으로 좀 내려보시면 Brain Workshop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. 여기 듀얼 N-back 게임이라고 이 사이트를 클릭하십니다. 그리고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뭐 여기 윈도우 버전도 있고 맥 버전도 있는데 대부분 윈도우를 쓰실 거니까 맨 위에 있는 윈도우 버전을 받아주시고요. 만약에 맥을 쓰시는 분이 있으면 여기 요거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윈도우니까 윈도우를 다운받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여기 준비 시간이 뜨는데 준비 시간이 뜨고 나면 이렇게 왼쪽 하단에 다운이 자동으로 되고 있죠. 다운이 됐으면 이거를 열어줍니다. 파일을 열어주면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고요. 설치를 해줍니다. 광고 같은 거 없으니까 그냥 쭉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런 다음에 바탕화면에 가시면 이렇게 Brain Workshop이라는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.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줍니다.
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 게임이 처음에는 아마 2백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, 그래서 처음에 조금 설정을 하셔야 돼요. 지금 이 화면에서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제 워크샵으로 들어가시고요. 여기서 M키를 눌러줍니다. M키가 뭐냐면 여기 매뉴얼 모드라고 있죠. 여기 M키를 눌러서 들어가 보면 여기 Dual 2 back이라고 되어 있죠. 지금 이거는 이제 난이도가 좀 높은 거예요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F1 키를 눌러서 Dual 1 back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. 나중에 F2를 다시 누르면 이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 2 back, 3 back, 이렇게 4 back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근데 처음이니까 1 back으로 놓으시고 자, 여기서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제 시작이 될 거예요. 이 게임은 계속해서 이 9가지의 칸에 한 곳에 어떤 색상과 알파벳이 같이 나올 거예요. 소리로만. 그러면 그걸 기억했다가 그 다음번에 나오는 소리와 위치를 기억해서 그 전 것과 똑같은 게 있으면 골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말로 설명하면 어려우니까.
T.
자, 잠깐 포즈를 했어요. 지금 처음에 여기 T라는 게 떴었죠. 그러면 저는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. one back이기 때문에 다음에 나오는 것과 바로 전에 거 요거를 맞춰야 됩니다. 다시 실행시켜 볼게요.
K.
자, 지금 똑같은 자리에 K가 떴죠. 아까 첫 번째는 여기에 P, 두 번째는 똑같은 자리에 K. 그러면 두 번째 게 나왔을 때 또 첫 번째 것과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것과 위치가 같기 때문에 왼쪽 아래에 A를 눌러서 포지션 매치, 위치가 같다라고 눌러줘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오디오, 소리, 즉 알파벳은 맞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L은 안 눌러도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실행을 시켜서 A를 눌러줍니다.
K.
자, 요번에는 또다시 똑같은 자리에 K가 나왔었죠. 두 번째도 여기에 K가 나왔었고 세 번째도 여기에 똑같이 K가 나왔네요. 그러면 요번에는 포지션과 오디오가 둘 다 맞았죠. 그러면 둘 다를 눌러줍니다.
T.
자, 요번에는 세 번째 여기 K가 나왔는데 네 번째는 요 자리에 T가 나왔어요. 그럼 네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이 일치가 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누르셔도 되는 거예요. 즉, dual n-back은 방금 전에 들었던 알파벳과 그 위치를 기억해서 그 다음번에 들리는 것과 똑같은 위치가 있으면 A를 눌러주고 똑같은 사운드가 났으면 L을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. 진행을 계속 해볼게요.
R.
이번에는 R이죠. 지금 봤던 장소.
R.
자, 다음번에는 또 R이었습니다. 그럼 위치는 바뀌었지만 지금 오디오는 매치가 됐죠. 그러면 여기서 L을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.
R.
자, 또 R이 나왔네요. R이 나왔는데 위치는 맞지 않았죠. 그 전 거는 여기였으니까. 근데 요번에는 여기에 R이 나왔죠. 그러면 요것도 오디오 매치 L만 눌러주면 됩니다.
T.
자, 요번에는 전에 게 여기 R이었고 여기가 T니까 자리도 맞지 않고 오디오도 매치가 안 되죠. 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dual one back이라고 하는 거는 방금 전에 들었던 알파벳과 알파벳의 위치를 기억했다가 그 다음 거를 들었을 때 그 전에 것과 똑같은 소리가 났으면 L, 똑같은 위치였으면 A를 눌러주면 되고요. 만약에 소리와 포지션이 둘 다 같았다 그러면 A와 L을 동시에 눌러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나가서 ESC를 눌러서 나갔고요. 이번에는 자, 그럼 이제 dual two back을 해볼게요. Dual two back은 두 번째 뒤에 거랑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첫 번째 나온 거, 두 번째 나온 거, 세 번째 나온 거 이렇게 세 개를 외워서 세 번째 것과 첫 번째 것을 비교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도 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
Q.
자, 첫 번째 오른쪽 중간에 Q가 나왔죠. 이거를 기억을 합니다. 두 번째 거 들어볼게요.
H.
자, 두 번째는 우측 하단에 H예요. 첫 번째 거 여기 Q, 두 번째 거 여기 H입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거를 들으면 저는 첫 번째 거 여기에 Q하고 매치를 해야 돼요.
C.
자, 세 번째 게 여기에 C였어요. 근데 첫 번째 거는 여기에 Q였죠. 그러니까 세 번째 것과 첫 번째 거 2 back이니까 세 번째 것과 두 번째 것이 아니라 세 번째 것과 첫 번째 것의 일치 여부를 따져야 되는 거예요. 아무것도 일치하지 않았죠. 첫 번째 건 여기에 Q였고 세 번째 건 여기에 C였으니까. 그러면 이제 네 번째 걸 들을 텐데 네 번째 거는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거는 두 번째 것과 맞춰야 되겠죠. 두 번째 거는 우측 하단에 H였고 세 번째 거는 우측 상단에 C였습니다. 그럼 네 번째 걸 들어볼게요.
Q.
네 번째 건 왼쪽 상단에 Q였네요. 그러면 이 네 번째 거는 2 back이기 때문에 두 칸 뒤로 가서 두 번째 거 우측 하단에 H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지금 아무것도 매치가 안 됐으니까 저는 A도 L도 누를 필요가 없는 겁니다. 그럼 다섯 번째 걸 들어볼게요.
L.
다섯 번째 건 L인데요. 이거는 세 번째 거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. 세 번째 건 우측 상단에 C였습니다. 이것도 아무것도 일치가 안 됐네요. 이런 식으로 dual two back은 내가 요번에 들었던 것과 두 번째 이전에 들었던 것의 위치와 오디오를 비교를 해야 돼요. 그러면 만약에 이걸 3 back으로 올리면 네 번째 걸 들었을 때 첫 번째 것과 비교를 해서 포지션이 매치하는지 오디오가 매치하는지를 찾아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2 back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3개를 외워야 돼요. 두 개 거 전, 바로 전 거, 지금 거. 3 back은 4개를 외워야 되겠죠. 3개 전 거, 2개 전 거, 바로 전 거, 지금 전 거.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이 dual n-back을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컴퓨터 버전이고, 만약에 집에 컴퓨터가 없으시거나 컴퓨터가 좀 이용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핸드폰 게임으로도 듀얼 엔백, 영어로 듀얼 엔백 치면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앱을 통해서 다운 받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n-back이 싱글 n-back도 있거든요. dual n-back은 위치하고 소리 둘 다를 확인하는 게 dual이고요. 싱글은 하나만이에요. 그러니까 알파벳만 나온다든지 이런 게 싱글인데, 싱글보다는 사실 dual이 더 효과가 크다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dual n-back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 모두 게임에서 똑똑해집시다. 감사합니다.